말씀하시기를 너희에게 평화를 두고 가며 내 평화를 주노라 하셨으니 저희 죄를 헤아리지 마시고 교회의 믿음을 보시어 주님의 뜻대로 교회를 평화롭게 하시고 하나 되게 하소서. 주님께서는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나이다.
아멘.
주님의 평화 항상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와 함께 강정의 평화, 강정의 평화, 강정의 평화, 강정의 평화. 구럼비야 사랑해, 구럼비야 사랑해, 구럼비야 사랑해, 구럼비야 사랑해. 강정의 평화, 강정의 평화, 강정의 평화, 강정의 평화,
봉사당 정문 미사천마 형제 자매 여러분, 서로 평화 인사를 나눕시다.
평화를 빕니다.
평화를 빕니다. 평화를 빕니다. 평화를 빕니다.
평화를 빕니다.
평화를 빕니다.
평화를 빕니다. 아멘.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평화를 빕니다. 아멘. 아멘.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